어린 친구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율법과 복음에 관한 신비로운 이야기랍니다.
우와, 여기 책이 정말 많다.
율법, 복음, 언약. 어려운 단어들이 많네.
앤, 율법이 뭐야? 선생님이 지켜야 하는 거라고 했는데.
응, 나도 그렇게 배웠어. 근데 목사님이 율법 안에 복음이 들어있다고 하셨어.
뭐? 율법 안에 복음이 그게 무슨 말이야?
안녕, 어린 친구들. 내가 그 비밀을 알려줄게.
우와, 천사님이다.
정말이에요? 율법 안에 복음이 들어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율법하면 지켜야 할 규칙들만 생각해. 하지만 복음은 율법의 한 부분이야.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율법은 의미가 없단다. 아브라함을 봐. 그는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어.
믿음이요?
그래, 하지만 단순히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바로 복음을 믿어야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있단다. 자, 이제 함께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
시간 여행이요?
그래, 율법 안에 숨겨진 복음을 직접 보러 가자.
좋아요.
자, 우리 아브라함 할아버지를 만나러 가볼까?
우와, 과거로 가는 거예요?
성경 시대로.
조용히 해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거야.
네 후손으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게 복음이에요?
맞아. 네 후손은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야. 이것이 복음의 약속이란다. 단순한 축복이 아니야.
우와, 그럼 아주 오래전부터 예수님 이야기가 숨어 있었던 거네.
정확해. 칭의, 의롭다 함을 받는 복음이지. 신앙이 없는 재물은 저주야.
재물이 저주요?
그래. 믿음 없이 재벌이 된다는 것은 저주란다. 진짜 복은 회개하고 예수 믿고 의롭다 함 받는 거야. 이제 더 중요한 걸 보여줄게. 성전으로 가자.
성전에 뭐가 있는데요?
곧 알게 될 거야. 여기 봐. 저 하얀 어린 양을 보이니?
양이 정말 하얗고 예쁘네요.
불쌍해. 왜 양을 죽여요?
이 양은 우리 죄 때문에 대신 죽는 거야.
대신 죽는다고요?
그래. 속죄제, 속건제. 이 양들은 모두 예수님의 모형이란다.
모형이요?
이건 진짜가 아니라 그림자란다.
그림자요?
진짜는 바로 예수님이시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야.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이 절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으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아하.
아하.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이 아니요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예수님의 피로?
요한계시록 오 장 육 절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어린 양이 예수님이구나.
맞아. 일곱 뿔과 일곱 눈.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영이시지. 어린 친구들, 우리가 가장 감사해야 할 건 뭘까?
음, 장난감? 맛있는 음식?
아니야. 병 나은 것? 기도 응답?
그것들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어주신 거야. 이게 영원히 감사해야 할 가장 큰 이유란다. 병 고침이나 기도 응답도 감사하지만
예수님이 죽으신 게 제일 중요하구나.
예수님, 정말 감사해요.
내 후손으로 천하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 약속을 기억하니?
네. 예수님에 대한 약속이요?
대속의 죽음을 모형을 통해서 리얼하게 보여준 게 바로 모세 율법 의식법이야. 안식년, 희년, 이 모든 것은 예수님만이 우리를 자유하게 해주신다는 의미야.
자유요.
그래, 영원한 천국 기업을 줄 수 있는 분도 예수님뿐이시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예수님은 율법의 모든 약속을 이루셨어. 절기, 초하루, 안식년 모두 그리스도의 그림자야. 복음이지.
예수님이 말씀하셨어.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리라.
다 이루었다.
자신이 말씀한 대로 십자가에서 율법의 의식법을 다 이루고 운명하셨단다.
그림자가 사라지고 진짜가 오신 거네요.
그래서 의식법은 폐해졌고 성전의 휘장을 찢어버리셨어.
우와, 휘장이 찢어졌어요.
이제 누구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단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음에서 다시 일으키셨어. 사도 바울이 전한 것이 바로 이 복음이야. 율법 안에 복음이 들어있다는 말이 맞는 거지.
정확해. 이제 이해가 돼요.
그런데 은혜 천사님, 그리스도 율법이 뭐예요?
좋은 질문이야. 그리스도 율법 안에도 복음이 있어.
율법 안에 또 복음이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걸 몰라. 단지 계명으로만 착각하지. 모세 율법을 완전하게 한 것이 그리스도 율법이야. 의식법과 도덕법. 완전케 하셨지. 복음과 계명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
두 가지요?
율법이란 단어 때문에 사람들이 헷갈려해.
저도 헷갈려요.
정말 율법 안에 복음이 들어있을까? 따져보자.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야고보서의 그리스도 율법에 대한 내용이 나와.
야고보서 이 장 십이 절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자유의 율법이요?
그래. 마태복음 오 장에 이어서 자세하게 드러나는 구절이야.
복음과 계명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증명하는 거네요.
첫 번째 질문, 자유의 율법이 정말 바울이 말한 그리스도의 율법일까?
같은 건가요? 다른 건가요?
야고보는 온전한 율법이라 했고 예수님은 율법을 온전케 하셨지.
그럼 같은 거 아닌가요?
산상수훈 설교할 때를 봐. 그리스도 율법이든 자유율법이든 둘 다 율법이라 불렀어. 한 나라 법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나?
아, 한 나라의 법이 두 개일 수 없으니까.
시대마다 주어진 율법은 하나뿐이야. 결국 같은 율법을 다른 이름으로 부른 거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봐봐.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다.
두 가지 표현이 나오네요.
이것이 증거야. 구약의 신약의 두 가지 율법뿐. 스캇 맥나이트라는 학자도 이렇게 말했어.
온전한 법 곧 자유의 법을 이해하는 데에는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는 이중 계명을 따라 그리스도의 율법이다.
야고보가 말한 자유율법이 그리스도의 율법이구나.
두 번째 질문, 야고보는 왜 그리스도의 율법을 자유의 율법이라고 불렀을까?
왜요?
율법은 하나님의 율법인데 모세를 통해 주셨기에 모세 율법이라 불렀지?
네.
예수님을 통해 온전케 하신 율법을 그리스도의 율법이라 했듯이 모세 율법은 종의 율법이었어.
좀, 이요.
갈라디아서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 노릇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이십일 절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이십오 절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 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이 말씀들을 봐. 종노릇의 율법이었지. 그리스도 율법은 야고보가 말한 자유율법이야.
우와, 자유다.
종노릇에서 자유케 된 그리스도인이 지켜야 하는 율법이지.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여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십 절도 들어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 의는 너희가 지켜야 할 율법이야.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모세 율법을 말하는 거야.
그럼 우리는 자유예요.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너희가 짐을 서로 지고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것이 왜 야고보가 그리스도 율법을 자유율법이라 했는지를 보여주는 거야. 진짜 자유가 뭘까?
마음대로 하는 거요?
아니야. 진짜 자유는
뭐예요?
첫째, 죄에서 자유. 둘째, 마귀에서 자유. 셋째, 지옥에서 자유. 죄에서 자유케 되면 마귀가 우리를 못 건드려. 우리는 지옥에서 자유케 돼.
어마어마하다.
꼭 필요한 자유네요.
최고의 자유. 반드시 쟁취해야 할 자유야. 그 안에 복음이 들어있기 때문이지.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은 성령을 주시기 때문이야.
그럼 뭐예요?
바로 성령님이시지.
이사야 십 장 이십칠 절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기름진 까닭에 성령 때문에 멍에가 부러진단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이것이 진짜 성령이 주시는 자유야.
아, 성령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구나.
야고보가 그리스도 율법을 자유율법이라 부른 또 하나의 이유지. 누가 지켜야 할 계명인가?
우리요?
복음을 믿고 성령을 받아서 계명을 지키는 것이 우리를 얼마나 죄의 지배에서 자유케 하는지, 이렇게 귀한 것이란 걸 보여주는 거야.
자유율법은 자유를 주는 율법이기도 하고 자유롭게 된 자들이 따르는 율법이기도 하다.
세 번째 질문, 그리스도의 율법을 뜻하는 자유율법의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일까?
뭐예요?
이건 다음 시간에 자세히 배울 거야. 오늘은 서론으로 문제만 제기할게. 많은 학자들이 야고보가 말한 자유롭게 하는 율법을 복음을 뜻한다고 했어.
율법이 복음이요?
처음엔 나도 반감이 들었어. 율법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복음이래? 자유롭게 함에도 불구하고 나는 계명으로 이해했어. 여섯 가지 반제를 통해서 드러낸 계명들이라고 생각했지.
그런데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 이 표현이 문제가 됐어.
왜요?
모세 율법은 사람을 가두는 역할을 하잖아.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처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그런데 온전한 율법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고?
이상하네요.
단지 그리스도께서 온전케 한 계명들이 우리를 어떻게 자유케 하지? 실제로는 더 무거운 짐이 되는데.
그러게요. 예수님의 계명이 더 어려운 것 같은데.
로마서 팔 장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해석에 대한 오류가 있었어. 어떤 학자는 두 법이 다 율법을 뜻한다고 해. 새 언약은 마음과 생각에 기록하기 때문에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킬 수 있다고.
그런가요?
불가능해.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은 법 계명이 아니다. 성령님이시다.
성령님이 계명을 마음속에 새기신다. 그러면 우리가 자유케 돼.
아하.
아하.
깨닫는 것과 사는 것은 달라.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지. 결심해도 그대로 살 힘이 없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요?
깨달은 것은 힘을 주진 못해. 그 힘은 성령이 주시는 거야. 그래서 은혜로 되는 것이야. 그래서 말씀만 들으면 안 되고 기도해야 해.
기도요.
우리에겐 결단한 대로 살 수 있는 힘이 없어. 그 힘은 성령께만 있고 부르짖는 자에게 주어진단다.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이 회개거리 기도 제목이 되어 성령의 능력을 달라고, 성령이 내 안에서 운행하며 역사해 달라고 기도해야만.
성령님, 능력을 주세요.
아버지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
법 자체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이 아니야. 결단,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능력의 문제야.
강한 손과 편 팔로.
맞아. 성경의 경건의 능력이라 한 거야. 하나님의 능력이신 성령이 필요한 거지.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셨지? 애굽에서 강한 손과 편 팔로 이끌어내시듯 성령님을 통해서만 평생 종노릇하는 데서 자유케 할 수 있는 거야.
노력이 아니라 능력이네요.
그래서 은혜라고 하는 거야. 항상 기도하며 성령 충만해야 돼. 말씀이 회개거리가 되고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해. 그래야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지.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를 생각해봐.
인자가 세상에 올 때 항상 기도하고 낭망하지 않는 믿음을 보겠느냐?
주님이 묻고 계신 거야.
저는 기도하는 사람이 될래요.
실패해도 낙심하지 않을 거예요.
반드시 기도하는 써니와 앤 그리고 여러분이 되어야 해요. 실패하면 할수록 낙심하지 마라. 원래 구원이 필요한 죄인이란 것을 기억해.
맞아요. 우리는 원래 죄인이었어요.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유가 없느니라.
맞아. 우리는 원래 구원이 필요한 죄인이잖아. 기도와 금식 외에는 방법이 없어. 끝까지 기도하고 낭망하지 않는 믿음.
저희도 준비된 사람이 될게요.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을게요. 저는 성령님의 능력을 구하는 사람이 될래요.
저도 말씀을 듣고 기도 제목으로 만들 거예요.
좋아. 그게 바로 진짜 믿음이야.
성령님, 우리에게,
성령님, 우리에게 능력을 주세요.
말씀대로 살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아버지 해주세요.
뜻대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알겠니?
율법 안에 복음이 들어있다는 것.
계명만으로는 안 되고 복음과 성령님이 함께 있어야 한다는 것도.
정확해. 나도 처음엔 이해 못했어. 학자들의 말도 이상했고. 그렇다면 내가 가진 그리스도 율법, 자유율법에 대한 이해에 문제가 있구나? 계명이 자유롭게 할 수 없는데. 동시에 내가 부정했던 학자들이 율법인데 왜 복음이래? 주장에도 뭔가가 그 안에 있다.
그래서요?
다시 모든 주석들을 연구했어. 밤낮으로 연구하고 기도하고 또 연구했지.
힘들었겠어요.
그리고 마침내 깨달았지.
우와.
우와.
율법 안에 정말 복음이 들어있었어. 자유율법, 그리스도 율법. 모두 복음과 계명으로 구성되어 있었던 거야.
율법 안에 복음, 자유의 율법, 그리스도의 율법 모두 같은 진리를 말하고 있었어요. 복음과 계명, 그리고 성령님의 능력 이 셋이 함께할 때 우리는 진짜 자유를 누릴 수 있답니다.
다음 시간엔 자유율법의 구체적인 내용을 배울 거야.
네. 기대돼요.
빨리 다음 이야기가 듣고 싶어요.
그래, 다음에 또 만나자.
율법 안에 복음 있네. 예수님이 오셨네. 자유 자유 참 자유 성령님이 주시네. 기도하고 말씀 들어 능력 받아 살아가자. 그리스도의 율법으로 자유롭게 살리라. 오 율법 안에 복음 있네. 오 우리 안에 성령 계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자유케 하셨네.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자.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자. 그리스도의 율법 자유의 율법 지키자.
율법 안에 복음 있네. 예수님이 오셨네. 자유 자유 참 자유 성령님이 주시네. 기도하고 말씀 들어 능력 받아 살아가자. 그리스도의 율법으로 자유롭게 살리라. 오 율법 안에 복음 있네. 오 우리 안에 성령 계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자유케 하셨네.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자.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자. 그리스도의 율법 자유의 율법 지키자.